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가볼 곳은요, 용늪이라고, 여러분들 늪지대 많이 아시지요? 어, 우리나라에 늪지대가 여러 곳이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제는, 저는 이제 이 자연 생태계의 어떤, 어, 그런 늪 쪽에 가면요, 그런 자연 생태계에 대해서 어, 많은 거를 보고 느끼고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평소 관심이 많은 늪에 대해서 알아볼까 하고, 어, 인제 대암산이라는 곳이 있다고, 그곳에 가면은 용늪이 있다고 해서 그곳을 한번 둘러보고 싶었어요. 어, 인터넷에서 이제 검색을 해가지고요. 그 용늪이 어디에 있나 하고 이제 찾아보니까 서울에서 한 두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이제 아침 일찍 일어나서 준비해가지고, 어, 인제 대암산으로 갔어요. 그런데 있잖아요. 내비게이션이 지정한 곳을 못 찾는 거예요. 몇 번이나 뺑글뺑글 돌기도 하고, 어, 용늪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 포기를 하고, 어, 다른 곳으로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던 찰나에 마침 어떤 분이, 어, 길가에서 차를 이렇게, 어, 세워놓고 있다가 그, 그 차를 막 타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찾아가서 제가 인정사, 인정, 어, 저기, 사정을 그냥 이야기를 했어요. 길을 좀 물어보고 싶다고 하면서. 그랬더니 이제 그분은, 어, 자기는 용늪에서 공사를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그곳 지정을, 음, 사정을 너무나 잘 알고 있다고 하면서, 어, 지금처럼 이렇게 인제 쪽에서는 못 들어가고요. 양구 쪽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군사보호지역이고 지금은 공사 중이라서 어차피 그곳으로도 못 간다고 그렇게 일러줬어요.
그래서 너무 안타깝지만 그동안 가본 기억이 있는, 어, 전남의 순천만과 창녕 우포늪 그리고 안산 갈대숲의 기억을 살려서 제가 이제 멀리서 바라본 대암산 정상에 우리나라 습지 중에서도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한, 어, 그 용늪에 대한 이제 그림을, 어, 나름대로 상상을 하면서 그림을 그리고 있거든요. 어, 구독자 여러분께서도 환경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늪에 한번 가보시면 잘 아실 거예요. 그렇게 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늪에 가서 늪에 대해서 잘 알고, 어, 누구보다도 더, 어, 많은, 어, 기억이나 추억이나 거기 사는 생물들을 잘 알고 있겠지만, 저는 환경청에서 나온 용늪에 대한 자료를 읽어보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 용늪에 대한 자료를, 자료를 이렇게 보면요. 습지는 일 년 중 일정 기간 동안에 얕은 물에 의해서 이렇게 잠겨져 있대요. 그 토양이 물로 포화되어 있는 땅으로 탄소 유입을 차단하여 지구 온난화의 주범인 이산화탄소의 양을 적절히 조절하여서 기후 조절 기능을 수행하는, 어, 수행을 하고 있는 것이 습지라고 말하더군요. 환경청에서 나온 자료가 그렇더라고요. 어, 습지 관리는 람사르 협약이라고 있어요. 그 람사르 협약. 그 협약에 의하면 이란의 람사르에서 체결되어서 아마 람사르 협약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지은 것 같아요. 그 협, 협약이라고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그 용늪은 대암산 해발, 어, 천이백 미터 고지대, 고지대에서, 어, 면적은 삼백여 헥타르 이르고요. 둘레는 일 킬로미터 정도로 그곳은 하늘로 올라가는 용이 쉬었다 가는 곳이라는 뜻에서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그래서 제 그림 속에서도 그 용의 모습을 닮은, 어, 그런 늪지를, 에, 그려보려고 제가, 어, 애를 쓰고 있고요.
다른 곳의 습지는요, 강가나 바닷가에 있어서 평지형으로 조성되어 있으며 식생 현황도 이렇게 살펴보면 갈대와 작은 나무들이 자라고 있는 정도래요. 그러나 용늪은 고지대 높은 지대에 있어서 어, 그 용늪에는 삿갓사초, 그리고 산새풀, 골풀 등 총 이백오십여 종의 습지식물과 참매, 산양, 싹 등의 총 이백여, 이백육십여 종의 동물이 서식하고 있다고 하네요. 용늪을, 어, 가볼 수는 없었지만, 어, 그곳이 얼마나 신비롭고 그리고 이 자연을, 어, 좀 더, 어, 보존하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인지, 어, 알 것만 같아요. 구독자 여러분 중에서 혹시 가보, 가, 가시고 싶은 분이 만약에 있으실까봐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데요. 용늪은 자연 생태계 보호구역과 군사, 군사보호구역에 해당되어 출입하기 위해서는 관련 기관과 사전에 협의를 해야 한답니다. 그런데 그것도 모르고 그냥 무작정 출발했으니 용늪에 바람 맞는 건 당연한 것이지요. 지금은 용늪에, 어, 그 육지화를 막고 기존의 생태계로 복원공사를 해서 아마 대암산의 생태 탐방로를 개설해가지고요, 관광 상품으로 활용할 예정이라고 하시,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해요. 저도 아마 다음에 갈 때는, 어, 이렇게 생태 탐방로를 걸어볼 수 있는, 어, 그런 기회가 주어지겠지요. 저는 이제, 어, 그곳에서, 어, 조금 벗어나려고 하니까 비가 부슬부슬 내리더라고요. 어, 떨어지는 빗방울을, 어, 서울에서 출발할 때 날씨가 엄청 좋았는데 인제에 오니까 비가 떨어지니까 갑자기 걱정도 되고 어떡하나, 어, 라고 생각하다가, 아, 다시 발길을 돌려서 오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